해외여행을 하게 되면 반드시 타야만 하는 비행기, 여행의 두근거림과 함께 또 한 가지 기대되는 것이 바로 기내식이죠. 이런 기내식이 정말 형편없이 나온다면 여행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여행 기분을 잡칠 수가 있는데요. 여행자들에게 최악의 추억을 선물한 최악의 기내식 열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미인의 나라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우크라이나죠. 우크라이나는 소비에트 연방에 속해 있다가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한 나라인데요. 그 이듬해 국적항공사로서 우크라이나 항공이 탄생했습니다. 그 당시 같이 독립했던 동유럽 국가들 중 최초로 보잉 칠삼칠기를 도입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지만 신생 항공사로서 기내식에 대한 배려는 많이 부족한 모양입니다. 바로 이게 혹평을 받은 기내식인데요. 여러분들은 이 메뉴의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정답은 바로 과일 샐러드입니다. 라이언에어는 아일랜드 소속의 저가 항공사인데요. 유럽 내 저가 항공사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초저렴한 항공권으로 유명한 라이언에어는 런던과 파리 사이의 티켓을 단돈 영 점 구구 유로에 내놓아서 화제를 불러 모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가 항공사답게 대부분의 기내식은 돈을 지불하고 사 먹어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악으로 뽑힌 기내식이 바로 이 미트볼 샌드위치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딱딱할 것 같은 미트볼과 케첩, 치즈가 전부인 샌드위치인데요. 잘못 씹었다간 강냉이 털리기 딱 좋을 것 같은 비주얼이죠? 파나마는 원래 남미 콜롬비아에 속한 하나의 주였는데요. 파나마 운하의 영구 조차권을 넘기는 조건으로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독립한 나라입니다. 때문에 파나마는 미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국적항공사인 코파항공도 미국 항공사의 도움을 받아 설립되었습니다. 코파항공은 이천십칠 년 가장 시간을 잘 지킬 것이라 예상되는 항공사에 무려 이 위에 이름을 올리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는데요. 기내식만큼은 승객들의 마음을 끌지 못했나 봅니다. 코파항공의 아침 기내식이라고 올라온 이 사진은 누가 씹다 뱉은 듯한 소세지와 오믈렛 그리고 빵이 제공된 모습인데요. 비주얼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죠? 노르웨이 소속의 노르웨이안 항공은 저가 항공사답게 철저히 효율성을 추구하는 항공사인데요. 심지어는 청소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착륙 전 승객들이 아직 타고 있을 때 쓰레기를 수거하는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르웨이안 항공의 기내식이 좋은 평가를 받을 리가 없겠죠? 정체불명의 야채조림들과 치즈로 보이는 재료가 뒤섞여 나오는 이 음식이 승객들이 뽑은 최악의 기내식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 음식의 정체가 뭔지 아시겠어요? 가운데에는 계란이 있고 그 왼쪽엔 김치? <laughs> 김치인가? <laughs> 그런 것도 있고요. 나머지는 도저히 무엇인지 감조차 안 오는 음식인데요. 열심히 자료를 검색해본 결과 이 음식의 이름은 버섯 오믈렛이라고 합니다. 혹시라도 터키의 프리버드 항공사를 탈 기회가 생기면 이 버섯 오믈렛은 절대 주문하지 마세요.
말레이시아 최대의 항공사이자 동남아시아 최대의 항공사 중 하나인 말레이시아 항공은 파이브 스타 항공사에 두 차례나 오르고 여러 번의 우수 항공사 수상 경력이 있는 매우 튼실한 항공사 중 하나입니다. 그런 항공사의 기내식이 최악으로 꼽혔다니 좀 의문이 드는데요. 그 범인은 바로 말레이시아 전통 음식인 이들리와 달타드카입니다. 아침에 주로 먹는 이 음식은 향신료가 듬뿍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외국인들의 입맛에는 그닥 맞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영국 비비씨가 선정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관광명소에 뽑힌 아름다운 남태평양의 섬나라 타히티. 이 타히티를 대표하는 누이 항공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세워진 신생 항공사인데요. 이 항공사가 제공한 닭고기 요리가 최악의 기내식 사 위에 올랐습니다. 언뜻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기내식이 왜 사 위에 올랐느냐? 그건 바로 이 닭고기가 핏기가 아직 남아있는 덜 익은 상태로 서빙되었기 때문인데요. 승객이 닭고기를 레어로 익혀달라고 했을 리는 없을 테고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한 것 같죠? 스페인의 국영 항공사이자 가장 큰 항공사인 이베리아 항공은 서비스가 안 좋기로 악명 높은 회사입니다. 잦은 연착과 수화물 파손 등으로 인해 이천십 년에는 세계 최악의 항공사 십 위에 뽑히기도 했죠. 이러한 이베리아 항공의 기내식도 그리 높은 평가를 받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탈리아 정통 음식인 라자냐처럼 보이는 이 음식은 한눈에 봐도 위에 밀가루 부분이 덜 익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치 호떡 반죽을 길쭉하게 늘려놓은 모습 같네요. 그 어떤 야채나 소스도 없이 생고기 다진 것만 딸랑 들어가 있는 이 베트남 항공의 샌드위치는 덜 익은 기내식 시리즈의 끝판왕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누가 봐도 빨간 생고기가 그대로 들어있는 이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이천십이 년부터 최악의 기내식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항공사는 바로 북한의 고려항공입니다. 빵 안에 패티 한 장과 양배추 조금이 전부인 이 햄버거가 바로 고려항공의 기내식인데요. 이 햄버거로 인해 너무 많은 혹평에 시달리자 고려항공은 최근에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바로 이 햄버거를 다른 음식으로 교체하기로 한 것인데요. 그 음식은 바로 김밥입니다. 과연 긴급 투입된 구원투수 김밥이 어떤 활약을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최악의 기내식 열 가지를 모두 둘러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인생의 최악의 기내식은 무엇인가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